안녕하세요, 하우입니다. 오늘은 패션 커뮤니티에서 꽤 많이 보이는 신발 퓨마 산산기어 탈론 블랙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처음 봤을 땐 약간 징그럽기도 한데 보다 보면 묘하게 이쁜 이 오묘한 매력이 있는 신발입니다. 이번 탈론은 퓨마가 예전에 만들었던 런닝화 탈론을 산산기어 감성으로 재해석한 콜라보 모델인데요. 베이스가 된 모스트로 라인 자체가 트랙용 스파이크 슈즈와 서브 슈즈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신발이라서 굉장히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실루엣이 이번 스니커즈보다 훨씬 플랫하고 슬림한 구조예요. 그게 또 신었을 때 룩의 밸런스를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신은 사이즈는 270인데 이건 정말 사이즈가 약간 플랫하고 타이트하게 나와가지고 발볼이 있거나 두꺼운 양말을 자주 신는다면 무조건 한 사이즈 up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처음에는 정 사이즈를 신었다가 앞코랑 발볼 부분이 꽉 끼는 느낌이 있어서 한 사이즈를 up하니까 훨씬 편했어요. 착화감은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약간의 쿠션이 푹신하기보다는 지면을 잡아주는 단단한 느낌이고, 트랙 슈즈 기반이라 그런지 발이 안정적으로 고정돼서 오래 걸어도 피로감이 좀 적은 것 같아요. 무게감도 시각적인 인상보다 훨씬 가볍고 보기엔 묵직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신으면 정말 가볍습니다. 이 신발의 포인트는 역시 outsole이에요. 바닥 전체에 돌기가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실제로는 스파이크 슈즈의 패턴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걸을 때 미묘하게 반발력이 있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시각적인 임팩트가 강합니다. 끈은 일반적인 형태가 아니라 toggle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마치 스트링처럼 조여주기만 하면 착용이 끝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편하고 디자인적으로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이 신발은 신기 전엔 되게 실험적으로 보이는데 막상 신어보면 되게 미니멀해요. 블랙 컬러 베이스의 소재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조용한데 존재감이 확실해요. 스웨이드, 메쉬, 러버 이 세 가지 질감이 겹치면서 빛 받을 땐 약간 입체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코디는 정말 all black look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팬츠 기장을 살짝 덮이게 와이드 팬츠나 조거 팬츠에도 잘 어울리고 신발 실루엣이 낮고 플랫해서 바지 끝이 살짝 얹혀있는 실루엣이 아주 예쁩니다. 하지만 바지의 끝부분은 약간 바닥을 청소하고 다닐 수 있겠죠? 위에는 사실 신발이 너무 약간 단조로운 느낌도 있어가지고 블루종, 니트, 셔츠류, 자켓 정돈된 느낌을 주면은 조금 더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블랙룩의 단점이 너무 단조로워 보이는 건데, 근데 이 신발은 밑창 디테일이 포인트라서 룩 전체가 밸런스 있게 살아납니다. 한눈에 봐도 아, 이 사람 신발 정말 신경 썼다, 이 느낌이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밑창 마감도 퀄리티 좋습니다. 퓨마가 베이스라 전체 완성도가 높고 접착선이나 고무 디테일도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요. 실제로 만져보면 묵직하지 않고 단단한 느낌이에요. 물론 호불호는 있습니다. 이 돌기 패턴 때문에 좀 부담스럽지 않나 하실 수 있는데 실제 블랙 컬러로 보면 전혀 과하지 않아요. 은근히 룩의 텍스처를 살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약간의 이 돌기가 포인트 역할을 확실하게 하는 것 같아요. 요즘 트렌드가 조용한 디자인 안에 디테일이잖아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탈론은 진짜 완벽한 밸런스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확실한 존재감. 제가 요약을 한번 해드릴게요. 디자인 부분에서는 트랙, 서브 감성의 실험적인 실루엣, 그리고 착화감에서는 가볍고 단단함. 사이즈는 정 사이즈보다는 한 사이즈 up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코디는 all black, 와이드 팬츠, 그리고 조거 팬츠, techwear까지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점은 약간의 타이트함이 있고 생각보다 밑창의 돌기가 호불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직접 신어보면 생각보다 훨씬 실용적이고 룩의 완성도를 확 올려주는 신발이에요. 퓨마 산산기어 탈론, 이번 시즌 가장 세련된 블랙 스니커즈 중 하나로 저는 완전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이 좋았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